リハーサルが終わり、バックステージの廊下で熱気を冷ますメンバーたち。の廊下で熱気を冷ますメンバーたち。の廊下で熱気を冷ますメンバーたち。
자, 들어가보자.
저희 이제 짐을 놓고 나오겠습니다.
일로 와, 승관아. 너 왜 이렇게 콧물을 흘리고 다니니?
완전 좀
너 왜 이렇게 콧물을 흘리고 다니니?
완전 좀.
야, 나 장작 팩에. 야, 저 동그란 거 좀 가져와봐.
골수야.
야, 알겠습니다. 야, 너희들 다칠 수도 있으니까 나 혼자 하고 있을게. 야, 너희들 다칠 수도 있으니까 나 혼자 하고 있을게.
준비. 시작! 시작! 시작!
Let's go!
자, 이제 그러면 우리는 <laughs> 캐럿들도 그렇고 시청해주시는 시청자분들 다 꿈에서 만나요. 잘 자요. 안녕.
잘 자.
Good night.
사랑해요.
꿈에서 만나요. 꿈에서 만나요. 나오고 싶었는데 나 헤어 메이크업 준비하는 동안 끝났어. 보고 싶었어요. 힘든 일 없죠? 다들 힘들어하지 마요.
그래서 정말 저희가 오직 우리 캐럿분들을 위해서 만든 곡이고 또 정말 진심을 담은 곡이니까요.
なので本当にカラットのためだけに作った曲ですし、えー、真心のこもった曲ですので
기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期待たくさんしてくださいね。期待たくさんしてくださいね。期待たくさんしてくださいね。
오빠들 스케줄 너무 많은 것 같아요. 그럼 어떻게 하니? 어떻게? 보고 싶어. 어떻게 해야겠니? 푹신이? 어떻게? 보고 싶어. 어떻게? 보고 싶어. 어떻게? 보고 싶어.
내 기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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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기대 이요 내 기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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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기대. 내맘 변하지 않아 절대 변하지 않아 네가 나를 지운다 해도.
나왔다 이제. 아. 나왔다. 건배 한번 하자 우리.
오케이. 일어나자. 자, 리더 형이 한마디 해주세요.
어, 올해 이제 이 개월 남았는데 다들 건강하게 마무리 잘하고 내년에도 파이팅 넘치게 하고 내년에도 또 놀러 오자.
오케이.
자,
음.
네, 두 분 어떠셨어요?
어땠어요? 아, 일단 오늘 너무 즐거웠고요. 어, 그리고 다음에도 꼭 나오고 싶을 정도로.
다음에 꼭 나와주세요 또.
네, 너무 재밌었습니다.
네.
네네네.
최고였습니다. 다음에도 꼭 나오고 싶을 정도로.
다음에 꼭 나와주세요 또.
네, 다음에도 꼭 나오고 싶을 정도로.
다음에 꼭 나와주세요 또.
네.
저희는 그럼 서, 선생님이 뻥치는 걸 수도 있으니까. 거짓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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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짓말. 학생이잖아요.
저희끼리 해볼게요.
네, 거짓말일 수도 있으니까 뒤로 돌아주시고요. 근데 여기를 밑으로, 네, 밑으로 하나, 둘, 셋. 이렇게 넘어가는 거. 넘어가네, 넘어가네. 똑같이 해야 돼. 각도, 힘. 이렇게 넘어가는 거. 넘어가네, 넘어가네. 이렇게 넘어가는 거. 넘어가네, 넘어가네.
캐럿분들께 그리고 많은 어, 음악을 들어주신 대중분들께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요.
뒤에 주시면서 뒤에 주시면서 뒤에 주시면서
앞으로도 앞으로도
I just want to thank all our global fans all over the world that have been supporting us. Thank you guys. It's because of you guys we got this award. Thank you guys. We love you.
저희는 저희 무대를 보면 진짜 안 좋아하실 분은 없다고 생각해요. 항상 진짜 자신감 있어요. 저는 저희 무대에 대해서. 세븐틴은 한 번 좋아하게 되면 끝은 결국 세븐틴일 거라고.
뭐 그냥 세계적인 히트송.
어서 좋은 너란 생각 내 머릿속에 깊이 뿌리 내려 아무리 줄기를 꺾는데도 비바람 불어 흔들어대도 넌 이미 활짝 펴버린 내 flower. 넌 이미 활짝 펴버린 내 flower.
내 무섭고 싶지 않아.
여기 있을까 너는 여기 있을까 여기 있을까 여기 있을까 여기 있을까.
저희가 성, 저희가 성격이 성격이 급해가지고.
새카만 건 탄 거예요.
어, 뜨겁네.
네.
나 아까 아까 근데 부사장님이 고기를 사줬어.
아니 근데 우리 해주고 싶은 여행 되게 해준댔잖아.
그때 찍었잖아. 세븐틴의 럭셔리한.
아, 야, 야.
세븐틴, 세븐틴, 세븐틴.
야, 야.
집에.
나 내가 보기엔 조시야 감 하나도 못 잡았어.
형도 약간 감이 안 잡힌 것 같아.